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수타 소바는 에도시대 밤거리 포장마차에서도 인기리에 팔렸던 패스트푸드 음식이었습니다. 밤거리 포장마차가 주로 출몰하는 지역은 술집이나 큰 요정 주위였습니다. 비싼 술값 덕에 든든하게 배를 채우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오아시스 같은 존재였을 것입니다. 술집 주변으로 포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2차 같은 기분이었을 것 같은데요. 쉽게 배를 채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본 에도 시대의 소바 포장마차는 당시 서민들의 삶과 도시의 풍경을 생생하게 담아낸 흥미로운 존재였습니다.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던 작은 가게에서 시작되어 밤늦도록 거리를 밝히던 소바 포장마차는 단순한 음식 판매를 넘어 사회적 교류의 장이자 치열한 마케팅 경쟁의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에도 시대의 소바 포장마차는 야타이라 불렸습니다. 이 야타이들은 오늘날의 푸드트럭이나 포장마차와는 사뭇 다른 형태였습니다. 어깨에 짊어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작은 규모로 그릇과 소스, 국수, 젓가락 등 모든 것을 갖추고 그 위에 비를 막을 수 있는 지붕을 얹은 이동식 가게였습니다. 손님이 있을 만한 곳에 야타이를 내려놓으면 즉시 장사를 시작할 수 있었죠. 이러한 소바 포장마차들은 주로 저녁부터 새벽 시간까지 운영되었습니다. 당시 에도현 도쿄는 인구가 밀집된 대도시였고 밤늦게까지 유흥을 즐기거나 이른 새벽부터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에게 소바 포장마차는 출출한 배를 채우고 몸을 데울 수 있는 간편하고 따뜻한 한 끼를 제공했습니다. 축하할 일이 있거나 소바를 좋아하는 손님은 직접 야타이를 불러 술과 함께 메밀국수를 즐기거나 미리 사온 튀김을 국수에 얹어 튀김, 소바를 만들어 먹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용되었습니다. 에도 시대에는 3,000개가 넘는 소바 포장마차가 존재했다고 하니 그 인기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에도 성과 가까운 위치의 소바 포장마차는 불을 사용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쌀쌀한 날씨에는 손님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었지만 점차 기술이 발전하면서 야타이에서도 따뜻한 소바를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고객들에게 큰 환영을 받았지만 동시에 새로운 문제들을 야기했습니다. 에도는 목조 건물이 밀집해 있어 대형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했던 도시였습니다. 에도의 불꽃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화재는 도시의 큰 위협이었죠. 불을 사용하는 포장마차들이 늘어나면서 화재 위험도 함께 증가했고 이에 막부는 포장마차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불 사용에 대한 금지령이 자주 내려졌는데 이는 한 번의 명령으로 해결되지 못할 만큼 포장마차의 운영 방식과 서민들의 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생계를 위해 불을 사용해야만 했던 사람들과 에도성을 지키려는 막부 사이의 줄다리기는 에도 시대 상업활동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쪽에서는 요타카 소바와 후링 소바의 마케팅 전쟁이 펼쳐졌습니다. 에도 시대 소바 포장마차의 역사는 단순한 상업활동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사회적 의미와 치열한 마케팅 경쟁까지 품고 있습니다. 당시 밤늦게까지 소바를 팔던 포장마차들은 요타카 소바 또는 요나키 소바로 불렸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요타카라는 이름이 당시 기녀 중 최하급의 매춘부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등급이 낮은 요타카들은 유흥가에서 고객을 찾기 어려웠고 새벽까지 영업하는 소바 포장마차는 이들에게 허기를 채우는 유일한 안식처이자 단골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사람들에게 각인되면서 밤에 파는 소바는 자연스럽게 요타카 소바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이 이름은 당시 소바 포장마차가 주로 어떤 계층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시간대에 활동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요타카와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을 꺼리는 사람들이나 포장마차의 취약한 위생에 대한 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부정적인 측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요타카 소바의 이미지를 의식한 듯 새로운 경쟁 상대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후링 소바입니다. 후링 소바는 포장마차 곳곳에 풍경을 달아 거리를 지날 때 듣기 좋은 맑은 소리를 내며 다녔습니다. 이 풍경 소리는 집안이나 술집 멀리서도 소바 포장마차가 왔음을 알리는 효과적인 광고 수단이었습니다. 후링 소바의 탄생은 요타카 소바가 가진 문제점, 즉 이름이 주는 부정적인 이미지와 위생에 대한 우려를 개선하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풍경 소리를 통해 보다 밝고 청결하며 대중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려 발버둥 쳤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요타카 소바마저 풍경을 달기 시작했다는 일화는 에도 시대에도 오늘날 못지않은 치열한 마케팅 경쟁과 시대의 변화에 발맞추려는 노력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요타카 소바가 최하급 매춘부와 연관되었다는 이야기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소바 포장마차를 이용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일터로 향하는 노동자들, 밤늦게까지 유흥을 즐기던 상인들, 심지어 고급 유곽의 기녀들도 오후나 밤늦게 출출할 때면 소바 포장마차를 찾아 간단하게 요기를 했습니다. 소바 포장마차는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열린 심야 식당이었던 셈입니다. 이들은 낮에는 바쁜 노동자들에게 빠르고 저렴하며 든든한 한 끼를 제공했고 밤거리의 술꾼과 매춘부에게는 활기를 더했으며 때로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위안을 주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연예인들의 커피차를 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 영화 촬영장으로 커피를 보내며 서로를 응원하는 것이죠. 당시에도 술집의 영업이 끝나면 포장마차를 보내거나 불러서 고생한 사람들과 영업 후에 회포를 풀기도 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에도 시대 밤거리 소바 포장마차의 역사를 통해 한 그릇의 면 요리에도 시대의 삶과 지혜, 그리고 끊임없는 변화의 노력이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 그릇의 수타 소바가 주는 따뜻함을 우리 주변에서도 만나고 싶습니다.